그거 받아달라고. 아, 말을 해. 말을 하라고.
너한테 이거 묻히기 전에 가만히 있어라.
말을 하라고.
묻힌다.
알았어, 미안해. 아, 좀 미안하니까 받아달라고.
으아! 뒤에 먼저 묻혔다.
아, 받아달라고.
이거 밀가루 내 방금 신발에 있던 거 반줄 뗀 거야.
어쩌라고.
네가 먼저 끈적한 거 묻혔다.
아, 아, 알았어.
아니? 너도 나.
아, 나 그럼 이거 붙인다.
나도 너한테 이거 묻힌다. 손으로 잡고 나는 손에 묻었기.
아, 참지 말라고.
아, 왜, 왜 이걸 하냐고, 이거를 왜. 어? 뭐 하는 거야?
아! 미끄러! 아니 가만히 있어.
아, 반죽, 반죽, 아.
어? 왜 데리고 왔어?
왔어, 안 데리고 왔어.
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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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안 데리고 왔어. 안 데리고 왔어. 안 데리고 왔어. 안 데리고 왔어.
아, 씨. 바닥 봐라, 진짜. 어? 바닥 봐.
찐득찐득하잖아.
어우, 찐득찐득. 어우. 스노우 타임이네, 스노우.
받아달라고.
니 치지 마. 나오니까 밀가루.
아, 하지 마.
저 왜 데리고 왔어? 왜 데리고 왔어? 왜 데리고 왔어? 어?
밀가루 뿌린다.
왜 데리고 왔어? 뿌려, 왜 뿌려봐. 어? 뿌려, 어? 뿌려, 어? 뿌려. 어? 뿌려.
어!
왜?
다 뺐다.
이게 뭐 하는 거야, 너? 어?
아니야?
뭐 하는 거야, 진짜.
아, 미끄럽다고.
어, 힘준다. 막 힘주네, 힘주네. 너.
받아달라고. 아,
내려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건데. 내려가면은
받아달라니까. 어? 힘들어, 받아줘. 받아달라고. 어? 받아달라니까.
싫다니까. 너한테 다 묻혀버린다.
아, 묻지 말라고.
띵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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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못 털어요. 손이 이래서. 털어봤자 소용이 없어요.
받아달라고. 아씨. 어.
봐봐. 소용이 없어요.
뭐 하는 거야?